하나님은 26년도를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아주 복을 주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특별히 예레미야 31장 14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에게 아주 만족하게 해주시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만족하게 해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을까? 성경은 시편 107편 9절에서 내가 하나님을 사모할 때에 그와 같은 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모한다는 그 말의 의미에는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돌진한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달려든다, 파고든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깊이 막 파고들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만족해야 하는 복을 누리게 해주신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품으로 파고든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좀 어떤 의미일까? 그럴 때 시편 107편 9절에서 14절이 우리에게 그 내용을 좀 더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시편 107편 9절에서 14절에 보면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본래 지으시고 하나님의 행복으로 행복하도록 지으셨는데 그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그 행복을 상실하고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 원인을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이다라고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읽은 시편 107편에서도 왜 우리가 이렇게 곤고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될까? 그랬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였기 때문이다. 그렇게 시편 107편 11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멸시한 결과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낮추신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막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그때 그 부르짖는다는 말에는 절망의 때에 부르짖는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 정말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막 절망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건져 주신다는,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절망 중에서 막 부르짖는 것을 하나님을 향하여 사모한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막 파고 들어간다, 하나님께로 돌진한다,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품을 향해서 막 파고드는 거야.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만족하도록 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울부짖으면서 돌아올 때에 그 하나님께서 부요하신 중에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내용을 예레미야 31장 8절에서 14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8절로부터 보면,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이방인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복으로 만족하게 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런 계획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하나님을 사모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파고들라는 거예요. 막 눈물을 흘리면서 파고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하고 막 이방으로 이렇게 흩어져 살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해방을 주시고 돌아오는데 그러한 일들이 저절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파고 들어갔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사모하고 사모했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회복되어서 돌아올 때의 모습을 예레미야 31장 9절에 보면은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그리고 그 밑에 더 내려가서 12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마음은 물된 동산 같겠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복으로 아주 만족하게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내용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러한 복을 얻을까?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 하나님께로 파고 들어가는 사람, 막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들의 과거에 잘못된 것들을 돌이키고 회개하면서 막 하나님을 파고 들어갈 때 하나님의 품을 향해서 파고 들어가는 사람, 사모하는 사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만족한 복을 주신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물이 있는 계곡에 곧은 길로 인도하시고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게 하시는 그런 복으로 만족하게 해주시겠다고 하시는데, 이러한 하나님의 복주심이 26년도에 여러분에게도 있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풍족하게 주시는 것을 은혜 위에 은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 무엇일까? 은혜를 주셨는데 또 은혜를 주시고 또 은혜를 주시고 하는 그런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어요. 먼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는 속량의 은혜다라는 것을 에베소서 1장 5절에서 7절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속량이라고 하는 것은 돈을 주고 산다고 하는 의미예요. 옛날에는 이제 그 노예들을 돈 주고 사고 팔고 그렇게 했는데 그때 속량이라고 하는 의미가 나오는 거예요. 돈을 주고 대가를 주고 산다고 하는 뜻입니다. 에베소서 1장 5절에서 7절 말씀을 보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속량은 값을 주고 사는 것인데 모든 사람이 죄를 지은 까닭에 마귀에게 노예 생활, 마귀에게 종살이를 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성경이 알게 해줍니다. 이 마귀에게 종이 된 사람들은 결국은 사망을 향하여 가게 되고 사망의 열매를 맺게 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렇게 사망에 매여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피 흘려 값주시고 우리를 속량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속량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분이 마귀의 종에서부터 속량을 받았으면 하나님의 종이 되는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를 종으로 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속량하셨다라고 지금 성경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분이 달라지는 거예요. 전에는 마귀에게 종노릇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우리를 속량해 주셨다고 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하는 것을 먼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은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소속한다, 소속한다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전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합니다. 그럴 때 그 마귀는 죄를 짓게 하고 범죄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멸하게 하려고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에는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죽음의 권세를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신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마귀를 멸하고 마귀의 종노릇 하는 사람들을 해방시켜주고 자유롭게 해준다. 그것을 속량이다라고 말을 해줍니다. 전에는 우리가 마귀에게 소속하였는데 이제는 하나님께 소속하였을 뿐만 아니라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워졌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때 은혜라고 말해요. 우리가 죄만 짓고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속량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의 소속이 마귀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졌다라는 거예요. 나라는 통치권이 미치는 영역을 얘기하는데 마귀의 통치 밑에 있다가 하나님의 다스림 밑으로 우리가 소속을 옮겨오게 되었다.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에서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이렇게 우리를 속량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 그것이 바로 은혜다라는 것을 성경이 말해주고 있어요. 이러한 은혜가 있는 사람, 은혜를 받은 사람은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나던 생활에서 이제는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나는 생활로 그 삶이 완전히 바뀌어지고 달라지는 것을 로마서 6장 16절 이하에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16절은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던 삶을 정리하고 하나님을 순종함으로 의에 이른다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믿음으로 살 때 우리를 의롭다 그렇게 여겨주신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삶을 계속 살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속 사는 인생이 될 때에는 향기가 나는 인생이 된다라고 고린도후서 2장 14절에서 16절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여러분은 생명의 향기를 나타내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그래서 그들이 아, 예수님은 이런 분이구나 하는 지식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그렇게 쓰임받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는 냄새를 풍기는, 그래서 영생을 얻게 하는 삶을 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예수 이름이 욕을 먹는 이름이 아니라 예수 이름이 정말로 아주 향기로운 사람에게 행복을 주는 이름이다라는 것들이 소문이 나고 전달되어서 여러분 때문에 예수를 알고 여러분 때문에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그런 새로운 26년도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하나님은 풍성하심을 나타내는 인생으로 여러분에게 복되게 하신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고 더 하나님의 행복으로 행복하는 일들이 많아지는 그런 26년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와 같은 은혜를 주셨는데 거기에다가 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더 은혜가 무엇이냐면 종의 신분에서 아들의 신분이 되게 하셨다고 하는 건데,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7절 말씀에 보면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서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을 가지게 된 것이 은혜인데, 하나님의 아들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영광의 상속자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를 속량하신 것도 은혜고 우리를 아들의 신분을 주신 것도 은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는 것도 은혜고 계속해서 은혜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왜 고난을 허락하실까? 하나님의 아들이 왜 고난을 받아야 할까? 그랬을 때에 고난을 통하여서 온전하게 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심에 이르는 하나님의 방법이, 여러분이 하나님과 같이 거룩하게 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이냐면 고난이다라는 거예요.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같이 온전해져 간다는 것을 성경은 말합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에요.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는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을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베드로도 이 내용을 다시 기록하고 있는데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 보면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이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향할 수 있도록 하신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믿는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올까? 그때에 그런 어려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향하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런 고난과 어려움 중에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견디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온전케 하시는 일을 하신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하나님께서 이런 연단을 통하여 나를 온전하게 하시는구나. 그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그때를 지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고 했을 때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상속자에게는 섬기라고 보냄을 받은 천사들이 있다는 것을 히브리서 1장 14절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다고 했을 때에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어 주신다라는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와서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마태복음 13장 36절에서 42절에 보면 천사들이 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추수하는 일을 한다고 말했어요. 어떤 사람이 밭에 나가서 씨앗을 뿌린다고 했을 때 그 씨앗을 뿌리고 이제 추수할 때가 돼서 추수할 때 그 추수하는 이가 누구냐 했을 때 천사라고 말하고 있어요. 천사가 추수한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이 천사들을 부리면서 영혼을 구원하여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위에 은혜고 더 풍성함을 경험하게 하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로마서 15장 16절이에요. 로마서 15장 16절에 보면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한 우리 먼저 믿는 성도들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천사들이 막 도와주는 추수하는 그런 역사를 통해서 새로운 사람들을 전도하고 하나님 앞에 그 영혼이 봉헌되어지고 하는 그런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가지게 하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구원 얻을 상속자들에게는 추수하는 일꾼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이렇게 영혼을 구원하는, 영혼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그런 신령한 예배자가 되게 하신다라는 것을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 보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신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결실되어지는 그 결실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다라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성령은 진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분이다라고 고린도후서 3장 18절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3장 18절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여러분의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온전케 되어지고 성장해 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령이 여러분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도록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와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오늘 성경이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셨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영화롭게 된 성도는 바로 하나님의 품을 향하는 인생을 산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아들을 세상에 나타내셔서 그 아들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의 품을 향할 수 있는 여러분을 구별하셨다라는 것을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26년도에는 우리가 더 하나님을 향하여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가는, 하나님을 향하는 삶으로 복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그 일로 여러분을 도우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26년도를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의 육신은 시간이 지날수록 쇠하여 가고 낡아져 갈 터인데 우리의 속사람은 더 강건해지게 하시고 우리의 속사람은 더욱 하나님의 품을 향하는 26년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품을 향하면서 추수하는 영혼들을 봉헌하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자로 구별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우리를 확인시켜 주셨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신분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녀의 복을 누리는 인생으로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부요하신 중에 우리를 복되게 하심을 누리는 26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심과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 보호하시는 은총이 새해를 맞이하여 첫 주일 오전 예배에 참석하여 머리 숙인 성도들 위해 26년도 한 해 위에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